갑자기 속초 가고 있어요. 집에서 옥수수 쌓아서 먹는 중. 진짜 좋다. 바다 냄새가 나. 그치? 그치? 근데
이게 얼마예요? 얼마예요?
이거 17,000원. 이게 물회고 17,000원이고 이게 18,000원.
떨어진다.
조금만 먹고.
멍게랑
우와, 먹어볼게. 맛있어. 우와. 회 맛있다. 역시 면이야.
거기 카페 있잖아.
등대해수욕장 주차장 무료예요. 우와. 우와.
작은 해수욕장.
놀기는 좋은데? 오. 근데 어제 비 와서 안 막을 줄 알았어.
와, 그쵸.
아,
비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람 나오네.
그러게.
어, 시원해.
우와. 나 못하겠다, 수영. 그니까. 우와, 귀여워.
튼튼한데 떨어진다.
아빠가 1톤 트럭 줄게. 끌고 다닐 때. 회사 거.
우와. 안 돼.
1톤 트럭 그거 끌고 다니 1.5톤짜리 회사에 굴러다니는 프라이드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걸 타래요. 파워핸들도 아니야.
아, 귀여운데.
파워핸들 아니고 그거 이거예요.
마지막.
주차할 때 죽어.
<laughs> 너무 귀여워.
그걸 딱 타고 그걸 한 2년 탔는데 이제
다 먹어야 돼, 이거.
초코인가 이거?
엄마가 사주라고.
그냥 중간에 생크림이 있어.
G90은 이거예요.
집에서 이렇게 싸워. <laughs> 어, 아직도 안 먹었어. 아, 여기 엄청 유명한 데인데 예약을 못해서 못 먹어요. 귀여워.
빨리 먹고 남은 걸 포장하는 거 아니야?
오징어 순대? 와, 진짜 커.
아니, 포장을 해보지.
응. 아, 근데 자리도 없는데?
어.
감자전 하나.
조금씩 나오는 건 없나 보네.
어, 그냥 내일 포장하러 오자.
어, 여기 있다. 근데.
아, 배불러.
15,000원. 가격은 똑같아.
감자전. 감자전이랑 막걸리 곰배령 막국, 곰배령 옥수수. 아! 짠. 우와, 엄청 커.
접시 있는데?
결이 살아있어.
이거
우와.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이게 막걸리만 먹을 때는 별로였는데 감자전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데?
잘 들어 확실히.
응. 최근에 우리 동네에서 먹었을 때 이만한 거 두 개 얼마였지?
맛도 없는 거, 맛도 없는 거.
12,000원이었나? 15,000원이었나? 진짜 개비쌌는데 여기 6,000원. 와우. 짠. 아. 날씨 진짜 좋아. 어? 비둘기.
아까 왔던
귀엽다. 우와. 우와, 이거 봐. 방파제 마그네실. 우와, 이것도 예쁘다.
차차.
마카오 박도 있어. 아, 저 에그타르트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귀여워. 우와.
어디서 하나고 하는 건가?
여기서 다 파는 거야. 아, 귀엽다. 속초는 어딨어?
아, 귀여워. 오징어 있어. 우와. 우와, 근데 진짜 좋다, 이거. 우와. 오빠, 안동 봐봐. 엄청 커. 하회탈. 양반탈. 오. 아, 이거 꽂아줘. 우와, 신발 완전 좋은데? 그냥 집인데? <laughs> 오. 화장실도 봐야지.
일단 원룸으로 지었다가
음.
못 나가니까.
수건은 있다. 괜찮네. 수건 넉넉하게 준다.
에어컨.
몰라? 좋은데? 오! 이것도 있어. 전자레인지. 저렴한 방 했더니 view가 뭐야 이거. 줄을 안 서나? 완전 우리의 또 간 집.
한 네 번째인가?
<laughs> 오, 줄 없다.
기다리셔야 돼요. 쉬어가는 벌써 पहिला।
우와. 어?
고등어 안 익은 거.
안 잡혔나 봐.
때가 아닌가?
그럴 수도? 우와. 10시에 tabling 오픈런 성공했어요. 날씨 진짜 좋다.
네, 사장님. 네.
따뜻해. 맛있다? 까마귀가 맛있어?
너무 작아. 더 맛있어.
이렇게?
시큼하네.
아!
아, 맛있겠다.
고기가 더 맛있어.
설탕 넣으니까 맛있다. 김치랑 먹으니까 맛있다. 와, 뜨거워. 와, 뜨거워. 아, 여기는 어제보다 안 많네.
거기서 올라 저기서 올라가.
맞아. 여기는 봉포해변. 와, 뜨거워. 오, 여긴 아까보다 깨끗하다.
어제보다 덜 차고.
그래? 오, 시원해. 와, 여기 진짜 물 깨끗하다. 아, 근데 여기 자리가 없어 보인다. 아, view는 저기가 더 좋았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몇 개 드릴까요?
두 개요.
네. 10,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3시.
지금 출발하면 3시간 46분. 근데 해수욕장에 갔다 놀다가 아니 뭐 저녁에 출발하는 거?
어.
와. 결국 물놀이 하러 왔어요. 집에 다 있는데 멍청 비용. 놀다 올게요.
강수야. 버리고 가. 어차피 안 써.
여기요! 아, 어디 가는? 마늘 바게트인데? 응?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우와. 아, 콩이네. 건포도 있고 콩도 있어.
실박이라고 해요.
우와. 완전 맛있다. 완두콩이었어. 맛있다. 줄 서서 기다려서 먹을 만한데요? 응. 맛있지 않아?
아, 백설기 들어온다고.
백살긴달 빵이야. 담백한데 맛있어. 막걸리 맛이 그렇게 안 나는데? 아예 안 나는데? 날아갔나 봐.
어제 빵 사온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집에 오자마자 냉장고에 넣긴 하고 한 두세 시간 꺼내놨거든요. 안 돌려도 되나? 우와, 무슨 치킨 냄새가 나지? 파슬리 너무 이쪽에만 뿌려놨네. <laughs> 이거 엄청 유명해가지고 궁금했는데 맨날 동선에 안 맞아서 안 사왔다가 드디어. 우와, 어머. 전자레인지에 한 20초 데펴볼게요. 20초 데워왔어요. 근데 왜 치킨 냄새가 나지? 무슨 아메리카노도 준비. 와. 마늘맛 엄청나고 그리고 마요네즈인가 연유인가 듬뿍 묻어있는 맛? 맛있다. 근데 어제 이거 사러 갔을 때도 전화로 이거 품절되는지 엄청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줄 서서 사 먹을 맛인가 싶긴 한데 줄은 안 서는 것 같긴 한데 근데 뭔가 마늘이 엄청 과하거나 그러지 않네? 그러면 좀 질리는 맛인데 이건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한 번 먹으면 될 맛? <laughs> 그럼 진짜 안녕.